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브 듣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시작하고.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역시.
아, 너무 잘한다.
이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나.
역시.
네, 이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나.
아니, 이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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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laughs> 잠시만요. 지금 저희가 너무 놀랐어요.
이거 정말 라디오 생방이에요.
예.
정오의 희망곡 저 생방송 중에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지금 말이죠. 지금 무한도전.
예. 예.
우리 청취자들 소원을 들어주는 특집 있죠. 간다 간다 뿅 간다를 한다고 해서 저희 정오의희망곡 막내 작가분께서 문자를 보냈다고 해요.
예. 아, 제가 얘기할게요. 죄송합니다. 저기, 김신영 씨 반갑습니다.
네네.
예.
반갑습니다.
아, 우리 정오의 희망곡, 우리, 예.
네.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네네네네.
저는, 예, 무한도전의 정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저희 예, 일단 자리에 앉아서, 예, 죄송합니다.
일단은 자리에 앉아서. 예, 예, 예.
우리 우리 백아연 씨, 손승연 씨, 빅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얼마 전에 만난, 저기, 에릭남.
에릭남 씨. 예, 예, 예.
이야. 예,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예, 갑자기. 죄송합니다. 정말 저도, 야, 정오의희망곡 우리 김신영 씨가 하니까 또 팬인데, 제가 아시는 분들도 아실 겁니다.
예. 네. 네.
지금 저희가 지금 무한도전 녹화하는 날인데, 저희가 오늘 그 많은 시민분들한테 오늘 좀 뭔가 소원을 좀 들어드리는.
네네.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의, 뭐 이렇게 연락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간다 간다 뿅 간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
간다 간다 뿅 간다.
뿅 간다.
예. 저희가 간다 간다 뿅 간다.
딴딴딴.
지금, 이게 소원을 신청을 했는데, 여기 정오 희망곡이 정의 막내 작가분께서, 네, 저희 무한도전 팬이신가 봐요.
네. 예, 예. 예, 정말 팬이에요.
예.
예.
이 막내 작가분께서 신청을 하셨는데, 저기, 순대를 1m를 좀 사갖다고.
문자 뭐라고 보냈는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아, 그래요?
진짜?
진짜다.
진짜 1m를요?
저기, 순대를 지금 1m를 사갖고 왔거든요.
오,
우와.
예.
이거 어떻게 먹어?
정준하 씨.
근데 진짜 1m 맞아요.
어차피 뭐, 요즘은 또, 저기, 라디오가 또 보이는 라디오 아닙니까?
그렇죠. 오늘
그죠?
그렇죠.
지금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예.
아, 냄새가.
예. 지금,
아, 맛있겠다.
예.
잠시만, 1m라고요?
이게 또 순대를 또 예.
우와. 이게 1m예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 간혹 저 의심하는 분 계셔갖고 제가 줄자를 또 이렇게.
잠시만요. 예.
어머!
예. 갖고 왔습니다. 예.
웬일이야.
자, 일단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우리 정오희망곡의 가족 여러분들.
예. 그럼 한번 쭉 당겨봐 주세요.
예.
예.
와, 이거.
저 이거 아닐 경우에 오빠가 다 드세요.
예. 맞으면 또 여기 저. 어!
에헤이!
잠깐만, 일단 저희가 잠시만 이거 좀 잡아주세요.
바꿔와, 바꿔와, 바꿔와.
아, 이어 붙여보죠.
이거 바꿔와야 될 것 같은데?
순대가 무게가 있으니까 지금 이게
자, 1m 순대를 잘라보라고 저희 막내 작가님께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43cm 정도 되고요.
43cm.
예.
자, 나머지가.
저 미안합니다.
나머지가.
이걸
아, 저희 남이 방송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네.
해보세요. 예.
자, 64.
나머지가 예, 60, 한 6cm 정도 되잖아요.
64. 잠깐만, 그럼.
66이요.
그럼 1m를 넘는.
43cm에 1m 넘네요.
예. 아니, 이게 지금 터져가지고, 이게 늘어났잖아요.
아, 늘어났어요.
이렇게, 이게
이거
아,
늘어났잖아요.
찢어져가지고.
늘어났어요.
예.
예.
아,
얼추 1m 지금 제가 갖고 왔거든요, 제가.
아.
얼추.
예.
예, 예.
와.
아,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예, 예.
어찌됐건 소원을 들어드리는 그 시간인데, 예, 이렇게 생방송 도중에 저희가, 예, 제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불청객 좀 찾았습니다.
네네.
정말 너무 죄송스럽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저희 지금 코너가 사연에 맞게 라이브 해주는 코너거든요.
예. 예.
네.
예.
오신 김에 노래 한 곡 해주고 가세요.
예! 아, 여기서요?
네네.
네.
또, 우리 국내 최초 코창력으로 지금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아, 맞아. 아니,
예.
네.
아, 저 콧구멍에서 글자 좀 나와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이거 참.
아, 그런 하셔도 되고, 사연에 여자분의 그 언니가 댓글을 달라고 계속 쫄라가지고 힘들어하는 사연이니까.
예. 예. 아, 그래요?
네.
네네네.
아, 그래서 제가 이게 노래 하나 하면 이분한테 좀 힘이 되는 그런 겁니까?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럼 힘이 되어드리는 노래를 그러면, 아, 그 얼마 전에 제가 저기 무한상사, 무한도전 무한상사에서
어떤 노래요?
아, 슬펐어요.
예.
제가 마지막에 제가 정리해고 당할 때 나왔던
네.
네.
우리 고 김광석님의 그럼 30즈음에?
와!
예.
아, 좋습니다.
제가 사실은 나이가 요즘 한 30즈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서른 마흔쯤에. 일단 저희 가족 여러분들은, 네네, 이쪽입니다, 이쪽.
아, 예, 아, 저쪽이에요? 예.
예.
아, 이거요?
저쪽이요. 예. 어제 깜짝 놀랐어요.
저쪽이라고 그러면서 이쪽으로 가래요? 예.
예. 갑자기 오셔가지고.
신기하네요.
네.
예, 아,
예.
오.
예.
우리 정의 가족 여러분들은 코창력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예.
진짜 코창력 빵빵 넣어서.
아, 이 최고의 가수분들 앞에서 이게 제가 노래를.
예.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손승연 씨 노래를 들었는데 내가. 아, 미안합니다. 저 콧구멍만 봐주세요.
네, 네.
자, 좋습니다.
예!
마지막에 제 점수는요 하면서 점수 다 매겨주시기 바랄게요.
예.
어머.
예.
아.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 하이라이트 나와요, 코창력은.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위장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괜찮았죠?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저희 2절까지 불러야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든 2절까지 불러야 돼요.
아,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끝난 거 아니에요. 저희 2절까지 부르는 방송입니다.
계속 콧구녕 봐주세요.
네. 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얼굴 빨개지셨어요.
땀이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우리.
최고예요, 최고.
뮤직펀치 원추원추 우리 정준하 씨가 무한도전 특집 간다 간다 뿅 간다 특집으로
다 드시고.
맛있어요.
순대를 지금 먹고 있거든요, 사실.
정말 쫄깃쫄깃해요.
정말
맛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생방송 도중에 1m 순대 이렇게
네.
네.
게스트들과 나눠 먹고 방송하는 경우는 참 드물죠?
함냐 함냐 함으로 드셔야 됩니다.
함냐,
함냐 함냐 하며.
네, 빨리
함냐 함냐 함.
아, 좋아. 함냐 함냐 함. 자, 일단 우리 정준하 씨 노래를 듣고서 이한올 씨가
네, 이한올 씨가 다시 돌아오지만 역시 코창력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네, 그리고 김유진 씨가 얼굴로 노래하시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칭찬도 있지만 이런 의견도 있는데 9616. 아, 왜 하필 정준하 씨인가요?
네.
많은 분들이 왜 하필 정준하 씨인가요? 예. 이제 소금 좀 뿌릴게요. 미안합니다.
싱거우니까.
저 죄송한데 이거 저희 겁니다.
네.
일단은 그냥 계속 정준하 씨가 순대를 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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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냐. 네. 저희 이쯤에서 일단 광고 듣고 올게요.
MBC FM for you.
기계 바이어들의 고민은 기계산업 최신 정보와 세계 자동화 첨단 기기들을 한눈에 보고 싶어요. 그래서 국제 자동화 정밀기기전이 왔다. 모션 컨트롤, 금속 가공, 발전 기자재까지 첨단 자동화 기기를 위한 초특급 전시 창원 국제 자동화 정밀기기전 5월 13일부터 16일까지 창원 컨벤션 센터.
세상에 없던 놀라운 도시가 온다. 대우건설과 동부건설이 만드는 상상 이상의 슈퍼 프로젝트.
서울을 넘어선 첫 도시 푸르지오 센트레빌 김포 풍무. 기대하세요. 곧 당신을 찾아옵니다.
문의 1600-8200.
나는 정상이 아니다.